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습니다. 물질은 가지지 못해도 재능은 없어도 예수님 안에서는 권면을 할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는 위로를 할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는 교제를 할 수 있고, 예수님 안에서는 자비와 긍휼을 베풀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다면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사랑은 낮아짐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낮출 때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높아지고자 할 때 경쟁하게 되고 다툼이 있습니다. 다른 이보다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고 가지지 못했는데 가진 것처럼 모양을 내는 데서 허영이 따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며 죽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하나님이시지만 그 본체의 형상을 버리시고 사람의 모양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섬기러 오신 예수님을 사람들은 낮추고 죽였습니다. 세상의 권세자는 높아지려고 일부러 낮추기도 합니다. 표면상 낮추지만 그 마음에 높아지려는 마음을 숨기고 아첨하고 아부합니다. 진실한 사랑이 아닌 거짓된 사랑은 자기 만족을 구하며 자기 기쁨을 구합니다. 높아지고자 섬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낮아진 자리에서 자기 몸을 버리신 사랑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용서를 선물하고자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 했습니다. 자칭 왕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군림하신 왕이 아니라 사람들을 섬기려 하신 왕이십니다. 사람들은 왕이신 예수님을 대접한다고 하면서 희롱하고 조롱하고 모욕했습니다. 왕에게 가시 면류관을 강제로 씌워 피 흘리게 했습니다. 왕홀이라며 갈대를 주고는 그 갈대를 빼앗아 예수님의 머리를 쳤습니다. 자색 옷을 입히고는 벗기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강도들도 예수님을 멸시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낮추었지만 낮춘 자리에서 섬기려는 예수님의 뜻을 짓밟을 수 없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예수님은 십자가로 섬기시려는 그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죄인들에게 주신 것은 용서의 사랑이었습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에게 주신 최고의 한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게 행동하는 이들과 그 배후의 마귀의 역사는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저들이 한 짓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고 세상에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담긴 십자가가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은 예수님의 높아지심이 되었고 부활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어리석은 인간과 마귀의 지혜의 한계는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음이요 멸망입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의 구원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용서를 베푸시려고 당한 고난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과 죽음은 손해가 아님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낮아지는 만큼 높아진다는 것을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높아지기 위해 다른 사람을 섬기지 않습니다. 내 자신의 만족과 기쁨을 위해 다른 사람을 섬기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버림받고 세상에서 핍박받아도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고 갚아주심을 믿고 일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당하는 고난은 손해가 아니고 손해가 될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상이 크기 때문이고 낮아지는 만큼 높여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죽기까지 자기 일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우리 영혼의 구원을 위해 일하신 예수님, 그리고 주의 종들의 수고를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 디모데, 에바브로디도 같은 이들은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 자기의 아픔을 드러내지 않고 수고를 담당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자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에 복음을 전하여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양육한 영적인 아비의 심정으로 성도들이 서로 다투고 높아지고자 경쟁하는 것을 슬퍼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섬기고 서로 약점을 담당하며 부족을 보충하여 서로를 자기 몸같이 돌아보길 원했습니다. 자녀들이 서로 싸우면 부모의 마음이 슬프듯이 바울은 성도들을 낳고 양육하는 영적 아버지의 심정으로 성도들이 서로 화목하여 사랑하며 자기가 없을 때라도 하나님을 인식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기를 소원했습니다. 성령님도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 되기를 원하시며 사랑의 권면, 사랑의 위로, 사랑의 교제, 자비와 긍휼로 대하기를 원하십니다. 십자가의 용서와 사랑은 교회에서부터 실천되어야 합니다. 영적인 빛과 소금의 성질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용서이며 낮아짐과 섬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화평의 줄이며 사람 사람을 하나로 이어주는 사랑의 방법이요 사랑의 띠입니다. 예수님을 시인한다면 십자가에서 보이신 예수님의 용서와 용납, 긍휼과 자비의 사랑도 나타내야 합니다.